저희는 제비 사운드.
아, 오늘 그 제 대표님이 나오지 못해서 제가 그 대신해서 나왔는데 이렇게 케이아이가 그 아시아 어워드에 선정해서 정말 기쁘고 영광입니다. 예, 앞으로 케이아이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생각. 예.
네, 어떤 제품으로 상을 받았는지 참 궁금합니다.
그 케이아이라는 브랜드로 이제 신발 이제 스니커즈입니다. 그 엑스트랩이라는 신발로 저희 이제 트레일 워킹화로 이렇게 지금 홈쇼핑이나 이제 온라인 쇼핑몰 이렇게 전부 다 판매되고 있고요. 이제 그렇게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. 예.
네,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데요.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제비 사운드 세 번째 거거든요. 세 번째 브레이크 타임이에요. 제비 사운드에서 DJ 믹스 공연 준비했습니다.